자, 오늘은 유튜브 시청자이신 낭신맨님의 어떤 무기로든 좋으니 독속성 메타 한 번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해주셔서 오늘은 향기로운 푸케푸케 소재의 망독성 한마 베네플로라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섞기는요, 간파, 장인, 독속성 강화, 슈퍼회심, 약점 특효, 개요술, 돌파구입니다. 그리고 크스틈 강화는 회심 하나와 회복 하나가 들어갔고 공격력은 1114에 약점 회심률은 90%, 속성치는 660입니다. 자, 그럼 향기로운 푸케푸케 소재의 망독성 한마 베네플로라 가지고 암정용 도도가마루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Let's go! 호도! 나이스 좋아! 자, 도도가마루 망독 꽃으로 한번 잡아봅시다. 근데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분명히 아니 고룡 잡지 왜 하필 도도가마루를 잡죠? 뭐 이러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건데, 도도가마루랑 자그라스 그리고 크샬다오라가 독속성이 별이 3개입니다. 그럼 또 아니 그러면 크샬다오라 잡으면 되지 왜 도도가마루인가요? 라고 하시겠죠? 이유는 그냥 도도가마루 잡고 싶었어요. 하도 이런 일반 몬스터들 안 잡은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서 맨날 영상에서 고룡만 잡다 보니까 일반 몬스터도 좀 잡아보려고. 그렇다고 또 자그라스 잡으러 가면은 자그라스는 또 너무 약하잖아. 근데 뭐 도스 자그라스 빼고도 뭐 독에 약한 몬스터들은 뭐 볼보로스나 뭐 토비카가치나 레이기에나 그리고 또 볼가노스도 약하고 우라칸킨도 약하고 막 이렇게 약한데 그냥 도도가마로 하기로 했어요. 제일 만만해 보여서. 그리고 오늘 리뷰하는 한마랑 색깔도 비슷하잖아. 아니 근데 기절을 계속해가지고 턱이 불어날 기미가 안 보이네. 원래 도도가마루는 턱이 좀 불어야지 데미지가 머리를 때려서 잘 나오거든요. 그 노란색 데미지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하도 기절해가지고 저거 머리 불은 일이 없다 보니까 회심은 잘 나오는데 데미지가 뭔가 구진 것처럼 나오네. 근데 KO주를 박아서 그런지 기절은 되게 잘한다. 살짝살짝지만 이렇게 턱 턱 턱 턱, 아, 못 쳤네. 이렇게 쳐줘도 기절을 금방금방 하네. 지금 한 3번 정도 기절한 것 같은데? 봐봐봐봐. 이렇게 지금 탁 불어있을 때 때리면은 한 대 때렸는데 턱이 풀리냐? 딱 이렇게 불어있을 때 탁 쳐가지고 데미지가 이 정도다 이런 거 딱 보여주려고 탁 했는데 안 나오네. 이 자식 그냥 죽어라. 가자. 홀롤롤롤롤롤 나약한 자식.
자, 요렇게 시청자분께서 요청해주신 푸케푸케 소재의 망도크 한마 베네플로라 을 가지고 칸파, 장인, 독속성 강화, 슈퍼회심, 약점 특효, 게이오술, 돌파구를 가지고 암정용 도도가마루를 잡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마주 금, 토, 일 진행하는 쿠리닝의 몬스터헌터 라이브 방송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구. 안녕. 안녕.